자, 넷째 날에 음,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넷째 날 한 시간 사십칠 분 삼십일 초에 계시록 십삼 장 십 절에 가서 보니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십삼 장 십 절에 가서 보니까 포로로 끌고 가는 자는 포로로 잡혀갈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반드시 칼로 죽임을 당하니 당하리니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있느니라. 아니, 분명히 그 질문자의 얘기예요. 어, 교회는 부활과 휴거를 통해서 환난 전에 휴거를 받았다라고 그렇게 배웠는데 여기 왜 또 성도가 등장합니까? 라는 질문을 해요. 네, 대환란, 휴거 후에 대환란이 있다면 왜 성도가 또 등장합니까? 했더니 박강사 대답이 환란 때도 교회가 있으니까요. 이런 대답을 해요. 이거 아주 위험한 질-, 위험한 대답이에요. 자, 이거는 교회 정의, 교회 시대를 구분을 아예 못하는 겁니다. 아예 못하는 거예요. 자, 십자가 시기만큼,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십자가 이전과 이후가 구약과 신약 시대를 완전히 나뉘, 마태복음 일 장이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서 가야지 십자가 사건으로 구약과 신약이 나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잖아요. 교회 사건 자체, 교회 시대 자체가 이 십자가 이후로 시작해가지고 부활과 휴거 사건이 되면 교회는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들림받고 나서 이 땅에 다시 교회가 세워진다고 하는 이런 이상한, 그러니까 이거는 교회의 정의나 교회에 대한 그런 뭐 존재, 이런 성경이 말하는 교회를 정확히 모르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들려 올라가고 나면 더 이상 교회는 이 땅에 있을 수가 없고 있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어를 정리할 때 환란 시대는 환란 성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이 절 하나님이 본 사, 사람의 세 부류, 유대인과 이방인과 하나님의 교회, 이 세 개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은 교회 시대니까 교회가 존재하지만 부활과 휴거 사건으로 들림받아서 교회가 다 올라가고 나면은 이 땅엔 다시 구약 시대와 마찬가지로 유대인과 이방인만 남는 거예요. 그 유대인과 이방인 중에서 구원받는 사람이 등장할 때에 유대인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천년왕국 백성이 되고 이방인은 환란 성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뭐 큰 범위에서는 이스라엘도 구원받은 사람은 환란 성도라고, 환란기의 성도니까 그렇게 부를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보통 환란 성도라고 얘기하는 건 이방인들. 그러니까 절대 교회란 단어를 붙이지 않아요. 왜냐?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첫째 부활이라고 하는 모든 의인이 들어가는 범위에는 속할 수 있지만 구약 성도와 신약 성도를 나누듯이, 그죠? 구약 성도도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이전, 율법 이전과 이후로도 나누기도 하고, 그래서 구약 성도와 신약 성도도 나누듯이, 신약 성도는 교회잖아요. 구약 성도의 대부분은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이렇게 나누듯이 환란 성도도 제가 늘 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기간이 칠 년이라 짧아도 짧아도 환란은 완전 다른 시대다.
그러고 그 시대가 넘어가면 이제 천년왕국의 천년의 시대. 그래서 천년왕국 백성이라고 따로 거기도 또 구분을 해요. 그러니까 아, 교회라는 그런 땅에 다시 교회가 존재한다는 거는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시고 부활 승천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큰 수확을 앞두고 있죠. 그 큰 수확이 교회만 들어가는 부활과 휴거예요. 딴 건 못 들어가요. 교회만 환란 전에 다 들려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환란이 시작하면 어때요? 순교받아서 올라오는 그런 사람들, 환란 성도들을 다시 부활시키는 그런 이삭 줍기, 밭, 예, 밭을 다 이렇게 수확하고서 이삭들이 떨어진 것을 줍는 그런, 예, 이스라엘의 수확의 삼 단계 마지막 단계로 예, 환란기에 환란 성도들을 이삭 죽기 하는, 그거를 환란에 순교당한 사람들, 끝까지 견딘 사람들은 그냥 들어가는 거고, 양민족으로 잘 견뎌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함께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는 거고, 순교당한 사람은 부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이삭 죽기로, 그래서 첫열매, 본수확, 이삭 죽기 이런 삼 단계로 나눠지는 첫째 부활이 다 들어가는, 그래서 이삭 죽기로 환란 성도가 부활하고 맨 마지막에 예수님이 천년왕국 들어가기 직전에는 구약 성도가 부활하고, 이렇게 해서 다 첫째 부활하게 되는 이런 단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과 신약도 나누듯이 환란기의 그 칠 년도 짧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으로 대단히 중요한 시간으로 칠 년을 잡고, 그 다음에 천년왕국에, 그래서 시대를 이렇게 다 나누는 것을 우리가 그래서 세대주의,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서 나눠서 이렇게 하나님의 통치 방식에 따라서 나눠서 본다고 해서 세대주의, 경륜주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년왕국까지 이렇게 나눠서 잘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 나누는 걸 통해서 교회는 올라가고 다시는 교회가 이 땅에 생기지 않습니다. 이 땅에 교회가 다시 생기면 교회가 하늘에 올라가 있는 교회도 있고 땅을 환란을 통과하는 교회도 있고 뒤죽박죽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교리를 이렇게 만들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교회와 유대인과 이방인을 이렇게 나누는 이유가 결국에 최종적으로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이 나눠지는 이 구분 자체도 중요하기 때문에 새 땅, 새 지구의 주인인 이스라엘, 새 예루살렘의 주인인 교회, 그 다음에 새 하늘, 전 우주에 펼쳐지는 이 우주에 가서 살 거주민인 이방인들 성도, 그러니까 천년왕국 백성이 되겠죠 결국엔. 그래서 이런 것들로 나눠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에요 이게. 예, 그러니까 아, 환란 이후에, 부활과 휴거 이후에 이 땅에 교회가 생긴다, 이런 일은 없습니다. 예.